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어서 문화 레포츠 부문 시상이 있겠습니다. 문화 전시관 분야 최우수상 국립과천과학관 제작사 PCN, 여행관광 분야 최우수상 한국관광공사 터치코리아 투어 제작사 코너스톤 인터랙티브, 레저스포츠 분야 최우수상 렛츠고 캠핑 제작사 디브로스. 네, 제작사 PCN, 코너스톤 인터랙티브, 디브로스에 대한 시상 진행하겠습니다. 네, 먼저 PCN사에 대한 시상 진행하겠습니다. 네.
문화전시관 분야 최우수상 국립과천과학관 사이트 수상자 PCN. 귀사는 사단법인 한국인터넷전문가협회가 주최하고 웹어워드위원회가 주관하는 제9회 웹어워드 코리아 대한민국 웹 이노베이션 최우수상 시상식에서 가장 혁신적이고 우수한 인터넷 서비스로 인정받아 위와 같이 수상하였기에 그 영예와 성과를 기리어 본상을 수여합니다. 한국인터넷전문가협회 회장 김진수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네, 다음 코너스톤 인터랙티브에 대한 시상 진행합니다.
여행관광 분야 최우수상 한국관광공사 터치코리아 투어 사이트 수상자 코너스톤 인터랙티브. 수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네, 이어서 디브로스에 대한 시상 진행하겠습니다.
레저 스포츠 분야 최우수상 렛츠고 캠핑 웹사이트 수상자 디브로스. 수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식사들 바쁘게 하시느라 박수 소리가 거의 안 나오고 있습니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네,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른쪽으로 내려가셔서 역시 포토존에서 기념 촬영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